자, <clears throat> 어, 케일리 헤밀턴의 정리라는 게 나오는데요. 요것은 어, 외워도 되고요. 난 머리 용량이 더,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다. 그럼 안 해도 됩니다. 물론 이제 안 외우면 풀이 과정이 조금 길 수가 있고요. 외우면 풀이 과정이 좀 짧아지는데, 아니, 선택입니다. 알아서 하십시오. 예. 자, 행렬 A가 있습니다. 이 차 정사각 행렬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단위 행렬은 우리가 일, 제로, 제로, 일이죠. 예. 자, 영행렬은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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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인데, 예. 이때 요걸 성립하는 거죠. 즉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에 A 더하기 에이디 빼기 비씨의 A 글자 왜 이래? 단위 행렬이 영행렬이다 이건데요. 어, 뭐 능력 때문에 외우시고요. 음, 뭐 안 되면은 안 해도 됩니다. 네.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어, 알아서 하세요. 선택입니다. 네. 그래서 부, 어, 문제가 있는데, 어, 요거 케일리 헤밀턴 정리를 쓰는 것도 한번 해보고, 아니 뭐 머리 나빠 뭐 이, 그 입력 안 된다. 그냥 생으로 푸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네. 알아서 하세요. 생으로. 그 문제 있어요. 문제 한 두 개 있을 겁니다. 봅시다. 네. 자, 여기 글자 왜 이래? A제곱 마이너스, 어, 이거 왜 이래? 요건데요. 어, 뭐, 알아서 선택적으로 그냥 필요하면 자기 능력 때, 외울 능력 때문에 외우고요. 난 머리 나빠 도저히 못 외우겠다. 그냥 뭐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풀어도 돼요. 예, 갑시다. 이거 문제 봅시다. 행렬 A가 주어집니다. 이, 일에 일, 삼입니다. 요건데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가 궁금하답니다. 첫 번째. 자, 요거 써봅시다. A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A 더하기 D. 요게 A, B, C, D니까 A 더하기 D, 이 더하기 삼이죠? 삼에 A 더하기 에이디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비씨. 네. 요것이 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정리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오이죠. 글자 왜 이래? 가 영이다. 우리 구하는 게 요거죠. 야를 넘기면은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는 마이너스 오이다. 즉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오에 일, 제로, 제로, 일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 제로, 제로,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아니, 난 이 공식 모르겠다. 그냥 하면 돼요. A제곱 구합시다.
이, 일에 일, 삼에 이, 일에 일, 삼 합니다. 이, 일이죠. 이, 일, 사 더하기 일, 오. 그 다음에 이, 그렇죠? 이 더하고 이하고 일, 오. 그 다음에 여기 일 하면 이, 삼, 일, 오. 그렇죠? 여기 일, 그 다음에 구, 십이 되나요? 예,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죠? 예, 그 다음에 오에이, 오에이인데 마이너스 오에이죠. 마이너스 오에이 바로 나왔죠. 그냥 오, 오에이 해볼게요. 오에이. 십, 그렇죠? 오, 오, 십오인데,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는 직접 한번 해볼게요. 어, 오, 오에 오, 십에 마이너스 십오에 오, 십오가 됩니다. 어, 그렇게 하면은 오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오 빼기 오, 제로, 오 빼기 오, 제로, 오 빼기 십오, 마이너스 오. 똑같은 결과 나오죠. 그래서, 어, 굳이 뭐 내가 머리 나쁘다, 안, 기억도, 기억이 좀 안 좋다, 그러면 굳이 외우지 마세요. 안 외워도 됩니다. 예. 내가 기억력이 좀 좋고 여, 저장 공간에 여유가 있다, 외우세요. 예. 밑에 확인 체크 육백, 육백삼십사 번 볼까요? 예, 육백삼십사 번. 행렬 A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단위 행렬이 있고요. 요거에 대하여 자, A제곱 마이너스 P배의 A가 두 배의 E다. 요걸 만족하는 P가 얼마인가? 물론 역시, 어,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 A 더하기 에이디 빼기 비씨의 E가 영이다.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예, 그런데 모른다 칩시다. 모른다 치면 어떻게 해요? 아, 하면 되지 뭐. 그렇죠. 모른다. A제곱 만들어 봅시다.
자, 계산합시다. 일, 이가 합니다. 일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삼. 그렇죠? 어, 육, 칠이죠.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사, 팔, 십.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일, 그렇죠? 삼, 사, 십이, 십오. 그 다음에 일 곱, 삼, 이, 육, 사, 사, 십육, 이십이, 그렇죠? 이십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여기 그대로 해봤죠. 자, 칠, 십에 십오에 이십인데 여기에 빼기 P배에 A가 얼마입니까? 일, 이, 삼, 사를 했더니만 두 배의 단위니까 이, 제로, 제로, 이가 되겠죠. 해봅시다. 자, 칠에서 마이 칠 마이너스 P가죠. 아이씨, 글자 왜 이래 이거. 칠 마이너스 P가 뭐가 된다? 이가 되죠. P가 얼마예요? 오죠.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물론 그 케일리 헤밀턴 써도 되고요. 그래서 선택사항이에요. 그죠?